볼까? 아...
저 그래서 그 조준시 감도만 좀 낮췄어요. 다른 건 다 비슷한데 조준시 감도만 낮췄어요.
루인스 가자 골자님. 아니다, 북행 가자.
루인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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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인스.
북행 가자. 북행. 루인스? 오케이.
부캠은 좀 싫어요. 여포는 전 루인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여포 할 거면. 전 솔직히 부트캠프가 제일 좋아요. 아니 부트캠프래요. 브라보가 제일 좋아요.
<laughs>
브라보 최고죠. 얼마나 좋아요.
조용히 해.
솔직히 파밍은 아닌데도 재밌잖아요.
조용히 해.
칼루님이 게임을 하는 이유는? <laughs> 한 팀, 두 팀,
기다려봐. 내가 제일 빠른데 한 바퀴 돌아야 된다. 아, 이쪽에 내린다.
제가 더 빠른 것 같은데. 지하 쪽에 사람 많거든요.
오케이. 위에서 발소리 좀 막 내봐. 오케이. 지하 입구에 하나.
지하에요?
지하 입구에 하나. 위로 올라갔다.
컷.
나이스.
와. 이야.
호흡 좀 잘 맞았다. 내 앞에 적, 내 앞에 적, 내 앞에 적, 내 앞에 적.
바로 앞이요?
기절.
아, 확인. 나이스.
하나 어딘지 모름.
멀리서 견제 중.
하나 어딘지 모름. 하나 어딘지 모름. 하나 어딘지 모름. 하나 어딘지 모름.
죽이시지 말지. 아, 바로 위에.
내 위에 있음. 킬.
오, 뭐야, 칼루님.
밑에 있는 시체 파밍해요. 위에 있는 거 파밍할게요.
네.
내 기준 오른쪽.
아, 확인. 컷. 마지막 킬딸 너무 좋았다. <laughs>
일단 파밍.
일단 파밍.
연막 하나밖에 없다 얘. 에이, 너무하네. 앞쪽, 앞쪽 산. 뭐야 뭐야 뭐야.
예, 연막 많아요.
골자님 쏘는데? 뭐야?
저 아닌데?
아니야? 찬 튄 거야?
칼로님 쏜 거 아니에요?
나 쏜 거야?
칼로님 쏜 거 아니에요? 칼로님 후라이팬 맞는 소리 들렸는데?
아, 나 맞은 거라고?
칼루님 후라이팬 소리 들렸는데.
아, 진짜? 저 앞쪽이다, 골자님아.
5탄 이 정도면
뒤에 오는 거 닦아야 된다고.
지금 위에 올라왔어요, 하나.
올라왔다고?
30방향.
30?
지금 20방향.
오케이, 봤어. 뒤에 오는 것도 봐야 돼, 골자야.
두 명이에요, 두 명.
뒤에도 있어, 뒤에도 있어, 뒤에도 있어.
창고 쪽으로 뺄게요, 저도.
어.
나이스.
둘 다 킬?
어디 쏜 거예요?
둘 다 킬, 둘 다 킬, 둘 다 킬.
오케이, 오케이.
이쪽에도 있다, 이쪽, 이쪽. 사람 아닌가? 뭐야. 왼쪽에도 있었어, 왼쪽에도. 왼쪽에도 있었어. 저기 수류탄 터진대.
자기장 나이스.
저기 수류탄 터진대.
네.
추천 감사합니다.
아, 맞다. 12시 넘었지? 나 다시 추천 박아야지.
잠깐만, 이거 6명, 6명이면, 6명, 아, 조용히 해봐.
근데 추천받으면 뭐가 좋아요?
잠깐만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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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다, 이거.
아, 이거 진짜 치킨 먹으면 안 되는데.
골자님 추천 감사합니다.
조용해.
<laughs>
진짜, 진짜 가만 안 둘 거야. 조용해. 별풍선 때문이 아니라 내가 오늘 치킨을 먹어야겠어.
아, 그럼 미션 포기 확인이요? <laughs>
조심해, 조심해.
장난인 거 아시죠?
도핑해, 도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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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핑.
도핑 계속 하고 있어요.
저기 연막, 저기 연막.
확인. 쏘면 안 될 것 같아요, 일단.
오케이.
창고 안에는 클리어죠?
일단은 위에 있다. 하나 죽었다. 야, 위에 있는 애들 되게 잘 쏘는데? 되게 잘 쏜다. 와.
2대2인가 본데요, 이거? 이제?
야, 엄청 잘 쏘는데, 쟤네? 먼저 in해야겠는데? 아, in 한다 그래도.
아, 확인.
연막 까? 골자야? 5개 있어. 돌에 붙었다.
아니, 아직.
깠다.
네. 폭 갈게요.
어.
뭐야, 딴 데도 있어.
부스스인데, 쟤? 우리 앞으로 조금만 가면 in이거든?
나 앞으로 그 조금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.
와, 뭐야. 핵인 것 같아. 와, 부스스를 왜 이렇게 잘 쏴? 연막이야?
이쪽 연막, 네. 이 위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.
밑쪽으로?
밑으로.
오케이. 일단 내려옴.
와, 뭐야.
와.
내려와요. 최대한 빠르게 연막 깔고.
연막 없어.
오케이, 여기 앉아요.
있어, 여기서 살려줄게. 온다.
수류탄. 바로 위에. 제발, 나이스.
비켜, 비켜, 비켜.
바로 제 앞에. 그쵸. 봐드릴게요. 온다. 나무 뒤.
나이스!
안 돼, 아. 안 돼.
아,
오케이, 미션 성공. 나이스 치킨. Oh yeah.
녹화.